무서운 이야기 썰 시작할게. 이어폰 끼고 들어줘. 화면 두 번 터치는 큰힘이 될 것 같아. 동아리 후배가 늦게까지 연습하던 날이었어. 체육관 불을 끄려는데 창고 문틈에서 종이호루라기 소리가 났어. 누가 장난치나 싶어서 문을 열어봤는데 안에는 오래된 매트랑 사다리뿐이었지. 그날 밤부터 이상한 일이 시작됐어. 연습이 끝날 즈음이면 관중석 맨 끝줄에 한 자리가 늘 젖어 있었고 그 위엔 종이호루라기가 올려져 있었어. 그리고 매번 잃어버린 물건이 그 자리에 가지런히 돌아왔지. 수건, 텀블러, 열쇠, 마지막으로 후배의 신발 한 짝이 사라진 날. 내가 CCTV를 돌려봤거든. 관중석 끝줄에 누군가 앉아 고개를 깊이 숙이고 있었어. 긴 머리가 젖어서 어깨에 붙어 있었고 그가 일어나 계단을 내려올 때마다 물자국이 하나씩 찍혔어. 신발장 앞에서 멈추더니 아주 조심스럽게 신발을 꺼내 들고 창고 문 앞에 무릎을 꿇고 종이호루라기를 입에 물고 불더라. 다음날 관리실에서 낡은 공지 하나를 보여줬어. 3년 전 동아리 학생 실족사고 추모 관중석 끝줄 지정 추모석. 후배랑 같은 포지션, 같은 번호를 달던 학생이었대. 그날 밤 나는 관중석 끝줄에 앉아 종이호루라기를 불었어. 그리고 말했지. 물건 찾으러 왔어. 고마워. 그 순간 바닥에 물자국이 아주 천천히 뒤로 걸어가듯 사라졌고 창고 문은 더 이상 스스로 열리지 않았어. 지금도 늦게 연습이 끝나면 나는 그 자리를 닦아둬. 그리고 잊지 않아. 종이호루라기 소리가 들리면 그건 되돌려주는 인사라는 걸. 재밌게 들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해.